바가바드 기타는 인간은 육체가 아니라 따라서 행위자가 아니라는 말로 시작되고 있다. 자기 자신이 행위자라는 생각 없이 행위해야 한다는 의미다. 에고가 없는 상태에서도 행위는 계속된다. 모든 인간은 어떠한 목적을 위해서 이 세상에 나타나는 것이며 그 목적은 각 개인이 자신을 행위자라고 생각하든 생각하지 않든 달성될 것이다. 자기 자신이 행위자라는 생각 없이 행위하는 것이 카르마 요가다. 모든 행위가 자동적으로 진행된다. 내가 일한다는 느낌이 장애다. 스스로에게 누가 일하는가 라고 물어보라. 그대가 누구인지를 기억하라. 그러면 일은 그대를 속박하지 않고 자동적으로 진행될 것이다. 일을 하겠다는 노력도 출가를 하겠다는 노력도 하지 말라. 그대의 그 노력이 장애가 된다. 일어나게 되어 있는 일은 일어날 것이다. 그대의 운명이 일하지 않는 것으로 되어 있다면 그대가 아무리 일하려 해도 안 될 것이요. 일하게 되어 있으면 어쩔 수 없이 일하게 될 것이다. 그것을 더 큰 힘에게 맡겨버려라. 그대는 그대가 바라는 대로 출가할 수도 없고 남아있을 수도 없다. 진아는 모든 것이다. 그대는 진아로부터 분리되어 있는가? 아니면 진아가 없이 일이 진행될 수 있는가? 진아가 없는 곳은 없다. 따라서 그대가 일에 대해 긴장을 하든 하지 않든 행위는 계속될 것이다. 일은 스스로 진행될 것이다. 그래서 크리슈나는 아르주나에게 적들을 죽이는 것에 대해서 괴로워하지 말라고 했던 것이다. 그들은 이미 신에 의해서 죽어 있었기 때문이다. 자신이 스스로 결정하고 그것에 대해서 고민하는 것보다는 자신을 내맡겨서 더 큰 힘의 의지를 따르는 편이 아르주나에게는 바람직한 길이었다. 진아에 집중하는 것이 일에 집중하는 것이다. 그대는 자신을 육체와 동일시하기 때문에 일이 그대에 의해서 행해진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육체와 모든 육체 행위들은 진아로부터 분리되어 있지 않다. 그대가 일에 집중하든 집중하지 않든 그것이 무슨 상관인가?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걸어가는 경우를 생각해보라. 그대는 발걸음에 집중하지는 않지만 얼마 뒤 목표에 도달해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 걷는 일은 집중하지 않고도 가능하지 않은가? 다른 일들도 마찬가지다.
항상 진아만을 의식하고 있으면 그 사람의 행위는 항상 올바르다. 틀림없이 그렇다. 그러나 그런 사람은 이미 행위의 옳고 그름에 상관하지 않는다. 그의 행위는 신의 행위이며 따라서 항상 옳다. 마음으로 하여금 그 일을 하도록 만드는 내면의 흐름은 무엇인가? 그것은 진아다. 따라서 진아가 그대 행위의 진정한 근원이다. 일하는 동안에 진아를 놓치지 않도록 하라. 일하는 동안에도 그래 그대 마음의 배후에 주의를 기울여라. 서두르지 말고 그렇게 하면서 일하는 시간을 그대의 시간으로 만들라. 일하는 동안에도 그대의 진정한 본질에 대한 주의를 놓치지 말고 또 서두르지 말라. 서두르면 그대는 놓치게 된다. 일을 하고 있는 것이 그대라고 생각지 말라. 일을 하고 있는 것은 내면의 흐름이라고 생각하고 그대 자신을 흐름과 동일시하라. 그대가 서두르지 않고 침착하게 해나가면 그대의 일이 장애가 되지 않는다. 모든 것들은 운명에 의해서 진행된다. 육체를 통한 모든 행위는 육체가 처음 탄생했을 때에 이미 결정지어져 있다. 그대가 받아들이든 거부하든 상관이 없다. 그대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자유는 그대의 마음을 안으로 향하게 하여 거기에서 행위자를 포기하는 것이다. 깨닫지 못한 사람의 눈에는 깨달은 사람도 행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깨달은 사람의 눈에는 그렇지 않다. 아무리 많은 일을 하더라도 그는 사실 아무 일도 하고 있지 않다. 따라서 그의 행위는 무위의 상태나 마음의 평화에 장애가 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는 자신의 모든 행위가 겉에서만 일어날 뿐 진아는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다는 진리를 알기 때문이다. 그는 모든 행위를 고요히 바라보는 주시자로 남는다. 오직 하나만이 존재한다. 나도 너도 그도 없고 오직 하나이며 모든 것인 진아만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깨닫도록 하라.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움이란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의 생각일 뿐이다. 진아 이외에 다른 뭔가가 존재한다면 두려워할 이유가 있겠으나 진아와 분리되어 있는 것은 하나도 없다. 그런데 이 진아에서 에고가 나타나고 에고는 사물을 진아와는 분리된 외부적 대상으로 지각한다. 따라서 에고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진아와 분리된 것이란 아무것도 없다. 먼저 에고를 찾아보라. 그러면 의심과 두려움이 사라질 것이다. 두려움뿐만 아니라 에고를 중심으로 해서 모여있는 다른 모든 생각들도 같이 사라질 것이다.
가우다파다의 주석서 이 장에 이와 같은 구절이 있다. 창조도 없고 소멸도 없다. 구속되어 있는 사람도 없으며 수행하는 사람도 없다. 자유를 추구하는 사람도 자유로워진 사람도 없다. 이는 절대적 진리다. 진 안에서 뿌리 내린 사람은 자신이 터득한 실체에 대한 지혜를 통해서 이 사실을 알고 있다. 카르마에 대하여 깨닫기 전에는 작용과 반작용인 카르마가 있으나 깨달은 뒤에는 카르마도 현상계도 없다. 만약 그대가 자신을 육체와 동일시하지 않고 내가 행위자다라는 생각을 갖지 않는다면 그대의 좋고 나쁜 행위의 결과가 그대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나는 이렇게 한다 또는 나는 저렇게 했다는 등의 육체가 한 행위에 대해서 구애받을 필요가 어디 있겠는가? 그러나 그대가 자신을 육체와 동일시하는 한 그대는 행위의 결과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 즉 좋고 나쁜 카르마를 축적하게 된다. 자유의지라는 것이 있습니까? 답변. 그것은 누구의 의지인가? 내가 행위자라는 느낌이 남아있는 한은 즐긴다는 느낌도 있고 개인적 의지라는 느낌도 있다. 그러나 자아탐구의 수행을 통하여 이 느낌이 없어지면 신의 의지가 나타나 모든 일을 처리할 것이다. 깨달음에 의해서 운명은 극복된다. 깨달음, 그것은 의지도 운명도 초월해 있다. 육체가 무엇을 할 것이며 무엇을 경험하게 될 것인가는 육체가 존재하게 된 순간 이미 결정되어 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유일한 자유는 깨달음을 추구하고 깨달음을 얻어서 육체와 자기 자신을 동일시하지 않을 수 있는 자유뿐이다. 육체는 프라라브다 카르마에 의해 이미 결정된 행위들을 필연적으로 하게 된다. 이때 그 육체와 자신을 동일시하여 그 육체의 행위에서 파생되는 열매에 집착할 것인지 아니면 동일시로부터 벗어나서 단순히 그 육체의 행위들을 지켜보는 자로 남을 것인지 그 선택에 있어서 인간은 자유롭다. 운명을 정복하거나 또는 운명으로부터 벗어나는 데는 두 가지 방법밖에 없다. 하나는 누구에게 그 운명이 나타나는지를 탐구하여 운명에 의해서 영향받는 것은 에고일 뿐 진아는 그렇지 않다는 사실과 결국 에고는 실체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발견하는 방법이고, 다른 하나는 신에게 완전히 복종하여 에고를 죽이는 방법이다. 이는 자신의 무능한 무능력함을 깨닫고 무능력함을 깨닫고 언제나 오 신이여 제가 아니고 당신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나와 나의 것이란 느낌을 완전히 포기하고 신이 그대를 통해 하고자 하는 대로 모든 것을 신에게 맡기는 방법이다. 만약 신에게 이것저것 바란다면 그런 복종은 완전하다고 할 수 없다. 진정한 복종이란 신에 대해 어, 진정한 복종이란 신에 대한 사랑 그 자체만을 위해서 신을 사랑하는 것이며 자유조차도 바라서는 안 된다. 다시 말해서 운명을 정복하려면 에고를 없애야 하며 에고를 없애기 위해서는 자아탐구의 길이나 헌신의 길을 따르지 않으면 안 된다. 개체성이 사라져야 고통이 사라진다. 좋고 나쁜 행위를 일으키는 것은 에고이기 때문에 그대는 즐거움과 고통이 그대의 것이라고 생각할 필요가 없다. 그냥 그것들은 에고에게 맡기고 그대 자신에게는 고통을 부과하지 말라. 고통이 왜 일어나며 누구에게 일어나는가라는 문제를 탐구해 들어가면 그대는 진정한 나는 육체도 아니고 마음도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 진정한 진화만이 영원한 실체이며 영원한 지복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 그것이 바로 지혜다. 질문. 현상계는 절대로 보아서는 안 됩니까? 답. 현상계에 대해서 눈을 감아버리라는 이야기는 아니다. 단지 먼저 그대 자신을 보고 그리고 나서 현상계 전체가 진화임을 보라는 의미다. 그대가 자신을 육체와 동일시하고 있는 한은 현상계가 외면적인 것으로 보이지만 그대가 진화가 되면 현상계는 브라흐만으로 나타나게 된다. 옳고 그름에 대해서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가? 옳고 그름을 가릴, 가릴 수 있는 기준이란 없다. 개개인의 기질에 따라 그리고 상황에 따라 의견들은 서로 달라진다. 또한 그것들은 결국 생각일 뿐이다. 옳고 그름에 대해서 신경 쓰지 말고 대신 생각을 없애라. 그러한 진정한 옳음에 안주할 때 그 옳음이 세상으로 퍼져나간다. 행복은 바로 진화의 본질이다. 행복과 진화는 다르지 않다. 현상계 어디에도 행복은 없다. 우리는 무지로 인하여 어떤 대상으로부터 행복을 얻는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마음이 바깥으로 향하게 될 때 그것이 경험하는 것은 불행뿐이다. 어쩌다가 마음이 바라는 바가 완전히 달성되면 그 마음은 제자리로 돌아와 행복을 즐기지만 그건 역시 진화의 행복이다. 사실 현상계란 생각의 집합체에 불과하다. 현상계가 사라질 때, 즉 아무런 생각이 없을 때 우리는 행복을 경험하며 현상계가 나타날 때 불행을 경험한다.
무욕이 또한 지혜다. 둘은 다르지 않다. 무욕이란 마음이 어떠한 대상으로도 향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며, 지혜란 마음속에 아무런 대상도 나타나지 않는 상태를 의미한다. 다시 말하면 무욕이란 마음이 어떠한 대상으로도 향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며, 지혜란 마음속에 아무런 대상도 나타나지 않는 상태를 의미한다. 바꿔 말하면 진아가 아닌 것을 구하지 않음이 무욕이고 진아를 벗어나지 않음이 지혜다. 벤카타라만은 연필을 잡더니 다음과 같이 썼다. 각자의 운명은 자신의 카르마에 따라 정해져 있습니다. 일어나지 않도록 되어 있는 일은 아무리 애를 써도 일어나지 않으며, 일어나게 되어 있는 일은 아무리 막으려 해도 막을 수 없습니다. 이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따라서 가장 좋은 길은 침묵하는 길입니다. 라마나 마하리시의 최초의 서양인 제자인 험프리가 두 번째 라마나를 찾았을 때 라마나는 그에게 다음과 같은 가르침을 주었다. 나는 과거의 위대한 성직자들이 자신들의 제자에게 주었던 가르침과 똑같은 가르침을 당신에게 전합니다. 앞으로 명상을 할 때 보는 행위나 보는 대상이 아닌 보는 그것에 당신의 모든 주의를 기울이도록 하시오. 인간의 모든 괴로움의 원인은 진정한 나, 즉 진아를 모르는 데 있다. 진아는 유일하게 실체하는 실체이면서 모든 것을 다 포함하고 있다. 진아는 보이는 대상과는 분리된 보는 자만이 아니라 이 둘을 포용하는 제삼의 실체이다. 다시 말하면 진아는 객체와 분리된 주체가 아니라 이 둘을 포용하는 제삼의 실체이다. 그리고 이 진아의 본질은 실제 의식 지복이다. 인간의 삶은 세 가지 의식 상태로 구성된다. 즉 깨어있는 상태, 꿈꾸는 상태, 깊이 잠든 상태가 그것이다. 진아는 이 세 상태를 모두 초월하면서 동시에 어떠한 상태에서나 항상 체험될 수 있는 불변의 실체다. 인간들이 진아를 모르는 이유는 그릇된 동일시 때문이다. 인간들은 육체가 나라고 생각하고 있으며 마음, 즉 생각의 세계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이 마음의 세계를 벗어나야만 진아를 깨달을 수 있는데 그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자아탐구의 길이고 다른 하나는 헌신의 길이다.
자아탐구의 길은 나는 누구인가라는 의문을 가지고 그 의문이 일어나는 근원으로 몰입하여 마침내 마음의 세계를 벗어난 진아에 이르는 길이고, 헌신의 길은 자기의 모든 것을 절대자, 즉 신에게 완전히 맡겨버리고 마음, 즉 에고와는 전혀 타협, 타협하지 않음으로써 마음이 사라지도록 하는 것이다. 누구나 진아를 직접 체험할 수 있다. 그러나 진아는 각자가 상상하고 있는 그러한 것이 아니다. 그것은 단지 있는 그대로일 뿐이다.